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부터 새롭게 바뀐 뉴스매거진으로 여러분들을 찾아갑니다. 전북 익산시가 주민들의 주거 환경 개선 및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새뜰마을 사업을 추진합니다. 시민들에게 맞춤형 지원을 통해 마을 공동체 활성화를 이끌어낼 계획입니다. 첫 소식 홍재희 기자입니다.
도심 취약지역으로 남아있던 전북 익산시내 역세권인 창인동 일대가 새뜰마을로 다시 태어납니다. 사업 대상지로 선정된 철도관사 주변인 익산대로 삼 길 십일 일원은 좁은 골목길, 버려진 빈집, 낡은 슬레이트 지붕 등 모든 시설이 낡아 열악한 환경 속에 주민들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익산시는 총 사업비 육십구억 이천사백만 원을 들여 지난 이천십오 년부터 올해까지 삼만 오천 제곱미터 규모의 뜰마을을 추진해 생활 여건을 개선해오고 있습니다.
케이티엑스 익산역 새뜰마을 사업은 이천십오 년 국토교통부의 국가공모사업을 신청해서 선정된 사업으로 총 사업비는 육십구억 이천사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주 사업은 생활 인프라 개선, 주거환경 개선 사업, 주민 역량 강화 사업, 일자리 확충 사업이 되겠습니다. 도시 취약지역의 생활 여건을 개선해서 주민들의 삶의 질 향상을 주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사업은 기초생활 인프라, 가로 환경 개선, 공원 녹지 조성, 생활안전 및 안내, 주택정비 지원, 공동체 거점 조성 등을 추진해 지속가능한 활력 창출과 더불어 일자리, 복지문화 등 맞춤형 지원을 통한 마을 공동체 활성화를 이끌어낼 계획입니다. 익산시는 지난해까지 기초생활 인프라를 위한 도시가스 보급, 쓰레기 집하장을 신설했고 가로환경 개선을 위한 소방도로 정비를 추진했습니다. 올해에는 보안등 개선 및 추가 설치, 씨씨티비를 추가 설치해 기초생활 인프라 구축을 완료하고 도로 정비, 담장 정비 등 가로 환경 개선을 완료할 계획입니다. K-LAN 홍재희입니다.
지난해 천이백사십일억 달러라는 역대 최대 수출 실적을 올린 경기도가 올해 천삼백억 달러 수출에 도전합니다. 김현수 경기도 국제협력관은 지난 십육 일 이천십팔 년 보호무역주의 선제적 대응 통상전략을 발표했습니다. 이 전략에는 올해 사 대 분야 서른 개 통상전략 사업에 이백육십구억 구천만 원을 투입해서 도내 만 사천 개 기업의 수출을 지원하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이에 따라 도는 올해 도내 기업을 내수, 수출 초보기업, 수출 유망기업 등으로 분류합니다. 일 단계의 경우 내수기업, 수출 초보기업의 보호무역주의 대응 역량 강화 등 단계별로 지원 전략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김승환 교육감이 지난 십일 일 교육부의 혁신학교 전국 확대 정책은 전북의 혁신학교가 하나의 성공 모델로 제시됐다고 밝혔었죠.
이에 전북 교원단체 총연합회는 반박하고 나섰습니다. 전예은 기자입니다.
전북교원 단체총연합회는 십육 일 전북교육청의 혁신학교 정책 때문에 일반 학교가 오히려 역차별 받고 있다며 혁신학교 정책을 정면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이 회장은 이날 전북교육청 브리핑룸에서 신년 기자회견을 갖고 혁신학교는 예산과 교원 인사, 학급당 학생 정원수 등에서 우대를 받고 있다며 이 때문에 일반 학교가 역차별을 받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회장은 이어 김승환 교육감이 혁신학교를 하나의 성공 모델로 제시했으나 성공적인 모델이 무엇인지, 문제점은 없는지 혁신학교의 근본적인 재검토를 요구했습니다. 혁신학교의 성공 사례가 모든 학교에 일반화시킬 수 없는 것이라면 실패한 사례일 뿐이라며 재검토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혁신학교가 일반 학교와 교육, 교육 격차를 늘리게 되고 역차별하는 것이 혁신학교라면 근본적인 재검토가 필요합니다.
한편 김 교육감은 지난 십일 일 신년 기자회견에서 교육부의 혁신학교 전국 확대 정책은 전북의 혁신학교가 하나의 성공 모델로 제시됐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K-LAN 전예은입니다.
인천형 업무용 택시 제도가 지난 십오일 본격 시작됐습니다. 유정복 인천시장도 이날 업무용 택시를 이용해서 출장에 나섰는데요. 이 택시 제도는 전용 카드를 이용해 공무원들이 출장 시 택시를 이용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유 시장은 이날 오후 시청 택시 승차장에서 송도 라마다 호텔까지 업무용 택시를 이용하였으며 택시업계의 애로사항도 청취했습니다. 또 택시업계 활성화를 위해 공직자가 신규 고객으로 수요 창출을 하고 공무원의 출장 지원으로 질 높은 행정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이 제도로 직원 업무 편의 증진 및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각 지자체마다 자치분권 개헌을 촉구하는 활동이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전라북도도 마찬가지인데요. 지난 십육일 전라북도에서도 자치분권 개헌 촉구 서명운동이 시작됐습니다. 김경모 기자입니다.
지방분권 개헌을 촉구하는 천만 서명운동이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개헌에 대한 국민적 공감대를 확산하고 국회를 비롯한 정치권의 적극적인 개헌 논의를 촉구하기 위한 것입니다. 전라북도는 십육 일 유관기관 및 시민단체 등이 참석한 가운데 자치분권 개헌 촉구 서명식을 가졌습니다. 이번 서명운동에 담긴 지방분권 헌법 개정안 내용은 주민자치권 신설과 자치입법권 및 재정권 보장, 국회 지역대표형 상원 설치 등입니다. 지방자치단체가 아닌 지방정부로서의 위상을 세우겠다는 것이 핵심입니다. 전라북도는 이월 말까지 시, 군, 읍면 단위 민원실 서명부스를 운영해 시민들의 참여를 유도할 계획입니다.
지방분권 개헌 서명운동은 시도지사협의회 등 지방 사 대 협의체가 합의하여 전국 이백사십삼 개 지방자치단체가 함께하는 운동입니다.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우리 전라북도의 발전을 위해 서명운동에 관심을 갖고 꼭 동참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지방분권 개헌안은 천만인 서명운동이 완료되면 개헌안 상정 전에 국회와 정부에 전달될 예정입니다. K-LAN 김경모입니다.
오일팔 민주화운동 진실규명과 역사왜곡 대책위원회가 오일팔 진상규명 특별법의 국회 통과를 촉구하기 위해 대국민 서명운동을 벌이기로 했습니다. 오일팔 진실규명 대책위는 지난 십육 일 공동위원장인 윤장현 시장 주재로 대책회의를 열고 이 같은 계획을 밝혔습니다. 특히 최근 국회 개헌특위 자문위원회의 최종 자문안에 오일팔 정신이 누락된 것과 국회에서 진상규명 특별법 통과가 지연되고 있음을 규탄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오일팔 진상규명 특별법 등의 국회 통과 촉구를 위한 대국민 서명운동도 선포하고 전 국민의 참여를 호소했습니다. 날로 쇠퇴해가는 농촌을 살리고 소도읍에 잠재된 지역 특성을 개발하는 지방 소도읍 육성지원법이 지난 이천일 년 개정됐는데요. 전북 진안군도 여기에 발맞춰 종합 한방산업 특화단지 조성을 위해 홍삼 한방타운을 조성했습니다. 그런데 이곳에서 나오는 수익금이 어디에 활용되고 있는지 알 수 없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보도에 김경모 기자입니다.
지역 발전을 위해 시작한 지방 소도읍 육성 사업이 과연 주민들을 위하고 있는가에 대한 의문이 제기됐습니다. 전북 진안군 이한기 의원은 최근 열린 임시회 본회의 오 분 발언에서 홍삼 한방타운에서 나온 수익금은 진안읍 발전에 쓰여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진안군은 이백억 원을 지원받아 홍삼 한방타운을 조성했습니다. 이한기 의원은 홍삼 한방타운이 진안군 관광 부가가치 창출에 기여한 것은 사실이지만 복지나 교육사업 추진은 부족했다며 사업의 본질이 흐려진 것은 아닌지 문제를 제기한 것입니다. 진안군 관광개발사업소 측에서는 이에 대해 수익금만으로 추진하는 별도의 사업이 없더라도 진안군 전체 예산에 녹아들어가 주민들을 위해 쓰이지 않겠나고 반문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그게 뭐 지난 국민한테 이제 저 쓰이는 돈 예산이겠죠. 근데 어떻게 보면 따로 이게 이억 이천만 따로 어떻게 관리해가지고 예, 예. 이것만 따로 예산 편성해갖고 하는 사항은 제가 알기로는 지금 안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렇게.
K-LAN 김경모입니다.
오늘의 간추린 뉴스입니다. 전라남도 도로관리사업소는 건설장비 임차에 어려움이 있는 영세복지시설에 주변 환경을 정비하기 위해 건설장비 무상 지원에 나섭니다. 이를 위해 오는 삼십일 일까지 수요조사를 실시하고요. 내달 이십팔 일까지 현지 확인을 거쳐 열네 개소를 선정할 계획입니다. 지원 대상은 수용 인원이 삼십 인 미만인 오 년 이상 운영해온 복지시설이고요. 선정된 시설은 굴삭기, 지게차 등 건설 장비를 활용해서 시설 주변의 환경 정비나 파손된 시설 복구 등에 이용할 수 있습니다.
충청남도가 올해를 농업기계 안전사고 제로화 원년으로 설정했습니다. 이를 위해 농업기술원을 통해 농산업기계 맞춤형 교육을 대폭 강화하는데요. 도농업기술원은 지난 십육 일 농산업기계 업무협의회를 열었습니다. 농촌진흥청 홍순중 박사를 초빙해서 농산업기계 교수법 및 안전사고 예방교육 시간이 진행됐고요. 이어진 농산업기계 교육사업 업무협의 시간에는 정보 및 기술교류, 농산업기계 임대사업의 운영 시스템을 공유하고 현안 업무에 대해 토론했습니다. 경남 김해시가 노인성 질환 등 각종 질병으로 인해 혼자 힘으로 일상생활이 어려운 노인들을 위한 이천십팔 년 노인돌봄 종합서비스 사업을 실시합니다. 시는 올해 총 칠억여 원의 예산으로 이백오십 명의 어르신들에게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인데요. 이 사업은 가구 소득이 전국 가구 평균 소득 기준의 백육십 퍼센트 이하로 사 인 가족 기준 칠백이십삼만 원이고 노인장기 요양 등급의 에이, 비 판정을 받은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이면 누구나 신청이 가능합니다. 방문 서비스, 주간보호 서비스, 치매 환자 가족 지원 서비스 등의 서비스가 제공됩니다. 오늘의 단신입니다. 앞으로 지진 등이나 각종 재난으로 인해 재산 및 신체상 피해를 입은 국민들은 보다 신속하게 생계비 지원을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지난 십육 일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 시행령 개정안이 심의 의결됐는데요. 공포될 시행령 개정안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재난 피해자의 복구비 등을 미리 지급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총액의 최소 이십 퍼센트 이상, 최대 백 퍼센트까지 선지급이 가능해지는데요. 그리고 선지급 적용 대상이 모든 재난의 피해자로 확대됐습니다. 올 들어 해외 유입 세균성 이질 환자가 전년 대비 급증하고 신고 환자 중 칠십이 점 이 퍼센트가 필리핀 세부를 여행한 것으로 확인됐는데요. 질병관리본부는 해당 지역을 방문할 때 수인성, 식품매개 감염병 예방수칙을 준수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지난 십오 일 기준 세균성 이질 환자가 지난해는 한 명 발생했는데 올해는 서른여섯 명 발생했습니다. 역학조사서를 확인한 결과 스물여섯 명이 지난해 십이월 이십팔 일부터 이달 초까지 필리핀 세부 지역을 여행한 후 설사나 발열, 복통 등의 증상을 나타냈습니다. 여행 중에는 흐르는 물에 삼십 초 이상 비누로 올바른 손 씻기와 길거리 음식 먹지 않기 등 예방수칙을 준수하는 게 좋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매거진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